고작 백오십만 원 받는 사람? 네, 전데요. 그럼에도 사 년 동안 일억을 모았습니다. 고소득자가 아님에도 해낸 방법을 자세하게 공유해 볼게요. 먼저 저는 절대 특별하거나 뛰어난 사람이 아님을 밝힙니다. 직업을 세 번이나 바꿨고 첫 직장에서의 월급은 팔십만 원이었어요. 저때 최저임금이 사천 원대긴 했지만 첫 세 달은 수습이라며 팔십만 원을 당연히 주던 때였습니다. 게다가 사회초년생 시절엔 무지했기 때문에 회사에서 하는 말이면 다 맞는 줄만 알았어요. 그나마 빨리 관둔 이유는 직속 선배들을 보니 미래가 없다 느껴서였습니다. 이후 전공을 포기하고 직업을 두 번 더 바꾸고 나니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 되더라고요. 요즘은 유튜브 보면 이십 대 초반에도 일억을 모으고 월 천만 원을 번다는데 솔직히 좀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다 잘 벌고 전 직업을 세 번 바꾸느라 시간도 다 썼는데 왜 이렇게 월급이 낮은지 말이죠. 게다가 소비 습관은 점점 나빠지기만 해서 알바를 하면서도 늘 돈이 없었고 카드값에 허덕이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전 결심했죠. 서른 살에는 일억을 꼭 모으기로요. 먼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세 가지 방법을 돈과 시간을 써가며 직접 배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겐 그 결과만 바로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 방법은 바로 절약, 투자, 부업입니다. 적어두고 보면 별거 없죠. 하지만 여기에 저만의 방법이 존재합니다. 전 뛰어나지도 않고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의 방법으로는 하기가 힘들었어요. 배워서 그대로 하면 된다는데 그 자체가 너무 어려웠죠. 따라서 모든 방법을 저에게 맞게끔 계속 수정했습니다. 만약 저처럼 의지박약에 게으름이 만땅이라면 한번 따라해보세요. 저도 해냈으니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전 절약을 정말 못합니다. 아껴 쓰려면 괜히 내가 돈 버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하며 돈을 더 쓰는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목표는 절약이 아닌 가계부 쓰기입니다. 일단 돈을 많이 써도 그냥 다 적어요. 남들 눈에는 거의 소비 기록이어도 씁니다. 어차피 저만 보니까요. 그렇게 막 적다 보면 내가 이번 달에 얼마를 썼고 모았는지 알 수 있죠. 결과물을 눈앞에 보면 아무리 게을러도 이건 아니다 싶어집니다. 충격을 받죠. 그럼 다음부터는 과소비할 시점에 조금만 아껴볼까라는 생각이 절로 들 겁니다. 가계부의 장점은 확실한데 가장 큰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건 바로 작성이 너무 귀찮다는 거. 저도 가계부 쓰자 마음만 먹고 매번 실패했습니다. 혼자 하니까 귀찮으면 관두는 식이었죠. 그래서 가계부 작성 모임에 들어갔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하니 쉽게 관둘 수가 없었죠. 게다가 보증금이 걸려있어서 꼭 돌려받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이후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저에겐 남들의 시선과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고작 배송비 이천오백 원이 아까워 무료 배송 맞추려고 오만 원 이상 쓰면서 모임 보증금으로 맡긴 삼만 원은 왜 이렇게 아까운지, 또 남들에게 나도 잘한다는 것을 얼마나 보여주고 싶은 사람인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거든요. 이렇게 모임을 통해서 습관을 굳혔고 이젠 저만의 루틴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 매달 초 예산 짜기, 두 번째, 월급날 통장 쪼개기, 세 번째, 가계부 주 단위로 적기. 매일 적기가 너무 귀찮아 뱅크샐러드라는 가계부 어플을 씁니다. 자동으로 카드 내역이나 계좌이체가 기록되어서 정말 편하죠. 그 뒤 주말 하루 엑셀 가계부를 따로 적습니다. 왜냐면 뱅크샐러드가 연동 못하는 자산도 있어서 상세하게 적으려면 엑셀이 최고거든요. 이 방법의 장점은 부담감이 없습니다. 주 일 회인데 이것도 못한다? 그럼 솔직히 돈 모으기 어렵습니다. 이 정도는 해주셔야 해요. 대신 주 일 회면 돈 쓴 내용을 잊어버리는데 이때를 대비해 꼭 뱅크샐러드 같은 어플을 활용하시길 바래요. 또 계좌이체할 땐 메모에 소비 내용을 적으면 추후 가계부 쓰기가 더욱 쉽습니다. 가계부를 쓰면 절약의 절반 성공한 것이라 보는데요. 이유는 쓴 돈을 보고 충격 먹어서 아, 조금 아껴야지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생각이 이후 행동에 변화를 줍니다. 그러니 정말 추천드려요. 만약 어떤 양식으로 써야 할지 모르겠다면 제 블로그에 양식 무료 공유해두었으니 사용해보시고요. 혼자 쓰던 거라 부족한 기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연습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투자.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주식 투자입니다. 사실 주식 외에 진짜 다양한 걸 해봤는데 주식이 제일 낫더라고요. 제 방법은 한 단계만 해내면 그 뒤로는 진짜 너무 간단합니다. 바로 기업 분석인데요. 기업 분석 후 주식을 분할 매수, 즉 나눠서 삽니다. 그리고 일정 수익률을 넘으면 미련 없이 팔아요. 만약 기업 분석이 너무 어렵다, 그럼 미국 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찾아보세요. 에스피와이, 브이오오 등 꾸준히 모으다 보면 적어도 손해보진 않더라고요. 제가 너무 간단하게 말했나요? 근데 간단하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위험성도 따르지만 확실한 곳에 매달 정해진 금액으로 투자한다면 못해도 적금보다는 더 벌더라고요. 물론 그 확실함은 스스로 공부해서 나와야 합니다. 절대 주식 리딩방이나 종목을 찝어주는 건 눈길도 주지 마세요. 그게 올라도 문제고 떨어지면 더 문제입니다. 오르면 그것만 믿고 투자하다가 손해를 보거든요. 제가 그랬어요. 그것보다 더 안전한 방법은 내 스스로 납득 가능한 이유 있는 투자라고 생각해요. 처음에 당연히 어려우니 비싼 강의를 듣고 해볼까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일단 먼저 책을 몇 권 보세요. 그 다음 부족하면 그때 강의를 보시고요. 세 번째, 부업. 월급이 적으니 당연히 수입을 늘려야만 목표 금액을 모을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처음엔 제 노동력을 갈아 넣는 것 위주로 했어요. 주말 알바, 외주 작업, 앱테크 등. 그러다가 지금은 노동력을 최소화하고 자동화가 가능한 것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블로그입니다. 블로그는 소소하게 애드포스트로 용돈보다 못한 돈을 벌고 있지만 애드포스트가 저의 최종 목적은 아니에요. 목표는 저만의 이야기를 쌓는 거거든요. 이야기를 쌓아서 나중에는 꼭 책을 쓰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말씀드린 방법을 실행한다면 저보다 빠르게 목표 금액을 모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 정말 시간을 많이 허비하거나 헤매기도 했거든요. 사람인지라 현타도 많이 오고 힘들었습니다. 그때마다 버텨내게 해준 저만의 방법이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건 다음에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백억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